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계성입니다. 아, 오늘 비가 오려고다 우리가 이렇게 집회라니까 개지요. 이게 다 전 목사님을 비롯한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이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아, 요새 또 사실 윤 대통령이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하나는 일본 가서 한일회담이 성공적이었는데 예, 그 민주당 놈들과 그 패거리들이 예, 대한민국을 일본에 팔아먹었다고 매국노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아, 거기에 바로 요새 미국에서 가짜지만 도청 사건이 터져서 윤 대통령 지지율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게 참 위기다. 나도 걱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꾸 밀리면 그렇다고 국민의힘이 대적해서 싸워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냐? 능력이 없습니다. 큰 걱정을 했는데 자연적으로 해결이 됐습니다. 지금 어, 이재명이가 뭐 어제도 어, 검찰 정치 저 법원에 가서 수, 저, 재판을 받았는데 에, 이재명이 현 민주당 대표가 아, 지금 음, 십여 가지의 법의 위반으로 계속해서 검, 법원 검찰을 들랑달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 대표 송영길이가 돈 받은 돈 봉투 사건이 터져서 이제 프랑스 들으면은 바로 어, 김포공, 아, 그 국-, 인천국제공항에서 바로 구속을 한답니다. 그러면 자연히 민주당은 해산돼야 된다. 그런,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전광훈 목사님의 기도가 결과적으로 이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저는 오늘 돈봉투 사건만 조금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당대표 선거에서 송영길 씨가 아, 뭐 일 퍼센트가 차이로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데 송열, 송영길 그 밑에 있던, 어, 사무총장 윤관식, 예, 사무부총장 이정근, 이 두 사람이 우선 지금 받은 게, 예, 강래구라고 문 대통령이 임명해준 수자원개발공사의 이사로 임명해줬는데, 예, 형님 돈이 필요하죠? 그러고 구천만 원을 보내줬다는 겁니다. 누구한테? 사무총장 윤관식이한테. 그 윤관식이가 그 돈을 그 이정근 여자분이죠. 지금 구속되어 있습니다만 사무부총장한테 주면서, 어, 이제, 에, 지금 삼백만 원씩 해서, 어, 육천만 원을 쓰고, 그러면 스무 명한테, 에, 민주당 의원 스무 명한테 삼백만 원씩 줘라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삼천만 원은 육십만 원에서 삼천만 원은 대의원들한테 오십만 명씩 육십 명한테 주어라. 이렇게 지시한 게 지금 들통이 난 겁니다. 딴 말로 바꿔 얘기하면 이십 명한테 삼천만 원씩 준 게 이게 어떻게 나왔느냐. 이정근이라는 분이 예, 좀 뒤에 얘기를 하겠지만 사무부총장 할 때 십억을 받았습니다. 기업에서 받아가지고 저, 이제, 에, 그 구속이 돼가지고 여러분 잘 아시죠? 잘 아시죠? 검찰이 삼 년 구형, 구형을 했는데 일 심에서 사 년 육 개월 형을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판사가 얼마나 밉게 봤으면은 검사 구형보다 더 때렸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의, 에, 그 전화기에서 전화가 뭐 두 대였던 모양인데 하나에서는 아까 또 안 나왔는데 다른 하나가, 하나가 튕기차라 보니까 거기에 줄줄이 대화 내용이 나와요. 이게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삼천만 원씩 받은, 어, 이십 명, 아, 삼백만 원씩 받은 이십 명이 나와 있고 또 그 대의원들, 어, 육십 명 그 준 게 거기에 대화 내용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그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이 예, 그때 사실 그때 기업에서는 문재인 때문에 벌벌 떨었습니다. 기업 다 죽이려고 나서니까. 그래서 바로 돈 달라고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지금 이정근 그 전 구속돼 있는 분이 예, 경선 캠프에 밥 먹을 돈도 없다. 돈 좀 달라. 그러니까 막 갖다 준 겁니다. 얼마나 받았는지 모르죠. 이정근이가 받은 십억이 문제가 돼서 이정근이 지금, 어, 사 년 육 개월 일 심 판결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지금 구천만 원 받은 것만, 구천억 받은 것만, 아, 아니, 구천만 원이지. 구천만 원 받은 것만 문제돼 있지 지금 수십억이 송영길이 호주머니 속에 들어갔는지 모릅니다. 이게 터져 나오면 바로 민주당은 그냥 공중분해가 될 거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구천만 원만 터져 나온 겁니다. 그럼 구십억, 백억 이 인간들이 막 받아 챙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잘 아는 문재인 오 년 동안에 막 받아먹고 그 돈줄이 끊어지니까 지금 목숨 걸고 사생결단으로 달려드는 게 저 개딸들 아닙니까? 이렇게 지금 민주당이 아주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아, 지금 이 문제, 저 이재명이의 에, 바로 사법 리스크하고, 어, 바로 그 전 당대표인 송영길이의 돈 봉투하고 이게 플러스가 되면은 내버려둬도 민주당은 폭파되게 되어 있습니다. 폭발이 됩니다. 한번 외치겠습니다. 문재인은 끝났다! 이재명도 끝났다! 민주당도 끝났다!
이렇게 바로 우리가 기도한 게 에, 헛수고가 아니라 추우나 겨우나 우리가 얼마나 저 청와대 앞에서 그 추운데 오 년 동안 기도했습니까? 그게 서서히 이제 주님의 뜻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조금 윤, 윤 대통령은 뭐 잘하고 계십니다. 다 잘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밑에 있는 그 국민의힘이 시원찮은 똑똑한 사람이 없어서 그 리더를 못 해가고 있는 거죠. 이런 건, 이런 것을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걸로 또 어, 우리가 여기 집회에서 지키는 걸로 해서 만회가 되고 있고, 우리 이 기도가 주님의 뜻에 따라서 어, 바로 민주당의 천벌을 내리고 있습니다. 한번 외치겠습니다. 민주당의 천벌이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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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이 끝났다! 끝났다! 민주당도 끝났다! 끝났다! 문재인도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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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